이번에는 앞에서 배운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식의 범위를 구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문제를 보면 지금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죠. X가 1보다 크고 4보다 작을 때 다음 중 2x-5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x의 범위를 주고 2x-5라는 식의 범위를 찾아라 라는 문제예요. 우리 이렇게 어떤 식의 범위를 찾을 때 순서가 있는데 첫 번째 x의 계수 맞추기. X의 계수 먼저 맞춰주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뒤에 상수항. 지금 x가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가 구해야 하는 식은 2x-5죠? 먼저 1번 x의 계수. X의 계수인 2 먼저 맞춰볼게요. 그러려면 이 전체에, 식 전체에 곱하기 2를 해야겠죠? 그러면 가운데는 2x가 되고 왼쪽은 1 곱하기 2 해서 2, 오른쪽은 4 곱하기 2 해서 8이 되는데 우리 지금 부등식에서 곱하기 양수를 했어요. 양수. 그럼 부등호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부등호 그대로 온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상수항 맞출 거예요. 여기 뒤에 상수항 마이너스 5죠? 마이너스 5. 전체 식에 빼기 5를 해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5. 그러면 이 가운데 먼저 볼게요. 2x 마이너스 5. 그 다음 왼쪽은 2 마이너스 5, 오른쪽은 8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 우리 지금 그냥 빼기 한 거예요. 빼기. 부등식에서 빼기 할 때 부등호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그대로 온다. 그러면 정리하면 2x-5는 2-5, 마이너스 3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8-5, 3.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 라고 식의 범위 찾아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보기 볼게요. 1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될까요? 얘 지금 마이너스 3 포함해요? 밑에 등호 없죠? 포함 안 돼요. 그래서 3번은 안 되고 2번 0.
우리 지금 이 식의 범위 보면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예요. 그럼 그 안에 0이 포함돼 있겠죠? 그래서 2번 되고 3번 3. 우리 3은 아까 1번인 마이너스 3과 같이 여기 포함 안 돼 있죠? 3 포함 안 돼 있어요. 밑에 등호 없어요. 그래서 3번도 안 되고 4번, 5번 당연히 안 되겠죠? 이렇게 x의 범위를 주어졌을 때 식의 범위를 찾을 수 있는데 순서 되게 중요해요. 이 순서. 계수를 먼저 맞춰주고 그 다음에 상수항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연습 문제 한 가지 더 해볼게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a는 2-3분의 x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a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A 값의 합을 구하래요. A 값의 범위 찾아주라는 얘기죠. 근데 a가 뭐야? 2-3분의 x예요. 그럼 우리는 이 2-3분의 x라는 식의 범위를 찾아줘야겠죠? 그러면 앞에서 한 것처럼 엥? 주어진 x의 범위에서 시작할 거예요. 우리 2-3분의 x에서 x의 계수 먼저 1번 x의 계수 찾아야겠죠? X의 계수 얼마예요? 요렇게죠, 요렇게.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 2번 상수항은 여기 앞부분 플러스 2. 그럼 1번 x의 계수 먼저 맞춰줄게요. X의 계수 전체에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 해주면 가운데는 마이너스 3분의 x가 되고 왼쪽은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 오른쪽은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이 돼야겠죠. 근데 우리 지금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음수 곱했어요. 음수. 그럼 부등호 어떻게 된다? 반대로 바뀌어야겠죠, 지금. 그래서 정리해서 마이너스 3분의 x는 여기는 플러스로 바뀌고 약분해서 2, 여기는 마이너스 그대로 오고 약분해서 1이 돼야겠죠? 이렇게 범위 찾아줄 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상수항. 상수항 전체 플러스 2 해주면 <clears throat> 이 가운데는 마이너스 3분의 x 플러스 2, 왼쪽은 2 플러스 2, 오른쪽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우리 전체 그냥 더하기 한 거예요. 플러스. 그럼 부등호 바뀐다 안 바뀐다? <clears throat> 안 바뀐다. 그대로 온다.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x 플러스 2라는 식의 범위는 왼쪽 2 플러스 2에서 4, 오른쪽 마이너스 1 플러스 2 해서 1 이렇게 되겠죠? 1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는 범위 찾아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문제 보면 A는 2-3분의 x와 같다라고 했어요. 얘가 A랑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3분의 x 플러스 2라는 식을 A로 바꿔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A가 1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A의 범위까지 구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A가 될 수 있는 정수는 1부터 4까지 1, 2, 3, 4 이렇게 네 가지가 있네요. 근데 문제에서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이 네 가지의 합 답은 10이 돼야겠죠? 이렇게 x의 범위가 주어지고 어떤 x에 대한 식의 범위를 찾아라 라고 하면 이 순서만 잘 기억해 두면 돼요. 먼저 1번 x의 계수 맞춰주기, 그 다음 2번 상수항 맞춰주기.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